안녕하십니까. <laughs> 요즘 자주 나타나는 남자 국형진입니다. 오늘은요, 코로나19가 바꾼 2020년 온라인 프리마켓을 도전하고 있습니다. 저희도 사람도 막 바글바글하고 여러 사람이 참여하는 온라인 프리마켓을 하고 싶은데요. 상황이 이게 안 되기 때문에 저희가 온라인 프리마켓을 기획을 했습니다. 처음 시작하는 거라서 저희가 많은 분 참여를 한 번에는 못했어요. 그런데 저희가 한 분 한 분 어떻게 진행해야 되는지 연습으로 진행을 하고 있지만 그래도 참여하신 분의 정성이 가득 담긴 물건을 준비했습니다. 온라인 프리마켓 이용 가이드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안전한 쇼핑 추진하고 있습니다. 온라인 프리마켓은요, 원래 아시다시피 프리마켓이 자유시장이잖아요. 누구나 와서 물건을 팔 수 있는 곳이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연습을 안 해봤는데 온라인상의 프리마켓을 함부로 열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청꿈공방 창업자들의 첫 도전, 여러분들의 참여를 기다리고 있고요. 물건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명절이 됐는데요. 명절 때 선물용으로 쓰셔도 되고 평소에도 구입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청꿈공방 쇼핑몰에 탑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명절 선물 고민되시죠? 네, 여러분 예쁘고 의미 있는 선물입니다. 가격을 저희가 최대한 다운을 했습니다. 그래서 모든 가격이 29,900원. 네, 29,900원. 3만원이 되지 않는 가격. 저희가 가성비 있고 인기 있는 제품 준비했고요. 한정 수량만 판매하기 때문에 품절이 예상됩니다. 그래서 먼저 들어오신 분만 살 수 있고요. 구매 가능 홈페이지는 청꿈공방 홈페이지가 있습니다. 청꿈공방. 그래서 검색을 하실 때 YG 드림마케터스라고 검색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제품인데요. 저희가 디퓨저를 준비했어요. 50ml, 150ml, 그리고 차량용 3개 있는 세트 15,000원짜리 준비를 했는데, 이 메리고 디퓨저를 제가 봤을 때는 좋은 향으로 덮을 수 있는 그런 디퓨저 준비했고요. 두 번째, 저희가 마스크를 준비를 했는데요. 이 마스크는 그냥 일반 천 마스크 저희가 막 몇백 원씩 주고 하잖아요. 그런데 이 마스크를 이렇게 버리는 게 지금 환경에 매우 안 좋다고 하네요. 이 처리 비용도 많이 들겠죠. 그래서 빨아 쓸 수 있는 손으로 직접 술을 놓은 수제 면 마스크, 이게 정성이 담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 영광이 굴비를 엄청 팔잖아요. 그죠? 굴비는 파는데 담아 먹을 그릇이 사실 이렇게 특별한 게 없어요. 그래서 제가 굴비 접시 준비했습니다. 굴비 접시에 굴비를 담아 먹으면 굴비를 다 먹었는데 굴비가 또 있어! 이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죄송합니다. 굴비 접시 이렇게 담아서 굴비를 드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 준비한 선물이 우드펜인데요. 장미목이라고 하네요. 그러니까 장미목이 저도 장미나무로 만들었나? 이렇게 무식한 생각을 했는데 이 나무에서 장미 향이 난다 그래서 장미목이래요. 우드펜을 주문하시면 거기다가 그 레이저 커터기로 각인을 해드립니다. 구매하신 분 이름을 각인할 수도 있고요. 선물하시는 분의 마음을 이렇게 전하는 한마디, 그게 여기에 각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이거 하시는 선생님에게 선물을 한번 받아봤는데 너무 감동이었어요. 감동. 내 이름이 새겨진 나만의 펜. 네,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구매하시는 방법은 청꿈공방 홈페이지에 검색을 하시면서 회원가입 로그인을 하셔야 돼요. 그 옥션도 다 회원가입해야 물건 살 수 있어요. 그래서 프리마켓 선택하시면 제가 소개해드린 4가지 제품이 나옵니다. 그리고 그 제품을 만드실 작가님들도 나옵니다. 원하시는 상품을 구매 클릭하셔서 결제하시면 결제할 수 있는 시스템이 있고요. 구매 기간은 일단 추석 때까지 한정 주문을 먼저 받습니다. 그리고 추석이 지나고 나면 그 이후로 저희가 상시 판매하도록 준비를 해 둘 겁니다. 그래서 선물용 구매하실 분들은 좀 앞쪽에 미리 구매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그 청꿈공방 상품은요, 주문 즉시 생산에 들어가는 주문 제작 방식입니다. 그래서 배송기간이 3일 내지 5일 정도 걸릴 수 있기 때문에 먼저 한번 들어가서 보시고 괜찮으시면 빨리 주문하셔야 명절 전에 선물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온라인 프리마켓 저희가 낯설어요. 안 해봤잖아요. 그죠? 근데 저희 청년센터에서는 그동안 우리가 가보지 않은 길을 가려고 합니다. 청꿈공방에 구축되어 있는 이 홈페이지는요, 청년 창업가만 사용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 지역 주민도 참여할 수 있고요. 꼭 그 청년 창업가 말고 다른 공예 작가 선생님들도 얼마든지 작품을 올릴 수 있습니다. 영광군에서 공예 하시는 분이나 그런 소상공인들이 물건을 판매할 수 있는 그런 플랫폼으로 저희가 앞으로 발전시켜 나갈 예정인데요. 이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영상 촬영한 것도 보시고, 그리고 제품 디스플레이한 소개글도 보시고, 혹시 이거 좀 수정했으면 좋겠어요, 이런 건 좀 저희가 잘 모르겠어요, 이런 부분들 여러분들 거기다 써주셔도 됩니다. 댓글에다 써주시고 하면 저희가 충분히 반영해서 발전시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른 도전, 새롭게 시작하는 청년 온라인 프리마켓, 여러분 함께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